지난 십이일 한옥마을 건물주들로 구성된 한옥마을 사랑 모임이 임대료 인하를 선언했는데 이 같은 움직임이 마중물이 돼 나비 효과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래내 시장과 대학로, 구도심 등 전주시 전역으로 임대료 인하 운동이 확산했습니다. 십사일 전주 시내 주요 상권 건물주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상가 임대료의 자발적인 인하를 골자로 한 상생협력 선언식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건물주의 참여를 독려하여 상생 정신을 확산하고 상권 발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한다.
현재까지 모두 일흔여덟 명이 참여해 백삼십오 개 점포에 대한 임대료 인하를 결정했습니다.
같이 사는 사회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잘 살아야 저희도 잘 살고, 네, 그래서 너무 어, 좋은 것 같고요. 저도 이렇게 같이 동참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전주시는 이 같은 상생 움직임을 임대료 상승으로 인한 둥지 내몰림, 이른바 젠트리피케이션 극복의 계기로 삼는다는 계획입니다.
어, 그동안에 전주시는 젠트리피케이션을 막기 위해서 함께 가게라는 것도 지정을 했고, 그리고 사회적 부동산이라는 것도 지정을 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임대료 인하가 시작이 됐지만 이걸 계기로 해서 구도심 전체에 임대료를 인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충분히 형성되고 있다고 봅니다.
이 같은 나비 효과가 코로나 사태의 극복을 넘어 무너진 공동체 복원이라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